동결건조 부탄.
짜잔! 내가 태국에서 사온 람부탄 동결건조 맞나? 모르겠네. 람부탄 맞을걸요? 맞죠?
아무거나 갖다 막 들여대. 부탄에서 사왔어? 부탄.
아, 벌써 냄새가 안 좋은데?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똑같이 생겼어요. 예쁜 핑크색.
아, 꿀까베기 같구만 뭐. 그래, 꿀까베기. 우리나라 꿀까베기가 더 맛있어.
먹어볼게요.
먹을만하네요. 점수 나오겠는데.
근데 조금 달아요. 그치?
조금 달아요.
람부탄 동결건조는 10점 만점에 오!
6점. 6점 많이 주는 건데 이거.
망고스틴 동결건조 말고 람부탄 동결건조 사세요. 이거 진짜 맛있다.